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저희가 그 사람을 쫓아냈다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가라사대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가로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소경되게 하려 함이니라 하시니 유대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가로되 우리도 소경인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여 예배하는 여러분 심령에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이 삶의 고비고비 때마다 함께 하시고 베푸시는 위로와 힘이 여러분에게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구 장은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주님의 일행이 지나가시다가 그 소경을 보고서 물었습니다. 저가 누구 죄 때문에 저렇게 앞을 보지 못합니까? 자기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것은 모세가 가르친 대로 사람의 모든 죄와 허물 때문에 육신의 불완전함과 병이 있다는 사상을 가지고 주님께 질문했는 것이죠. 그때 주님의 답변은 둘 다 아니다. 그렇지 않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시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한 일이 무엇일까? 오늘 이 본문에 오면 확실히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심판하러 왔다. 그 심판이 뭐냐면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본다고 하는 자들은 소경되게 하려고 한 것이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뭘까요? 여러분은 소경이라고 할 때에 앞을 보지 못한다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바리새인처럼 우리도 소경인가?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할 수 있을 거예요. 적어도 이 말씀을 우리가 믿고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인 사람이라면 우리도 똑같은 질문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말하기를 우리도 소경이냐? 이렇게 말할 때 그들은 사실 소경이라는 사실을 인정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걸 반발하는 마음으로 뭐야? 우리가 소경이란 말이야? 아마 이런 의미에 가까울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은 스스로 소경이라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나는 눈을 뜬 사람이라 생각하십니까? 답변은 여러 가지겠습니다. 나 아직도 시력 괜찮아. 젊은 사람 못지않아. 다 볼 수 있어. 작은 글씨 다 볼 수 있고 안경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할 분도 계실 것이고, 뭔가 의미를 두고 철학적으로 소경이 뭐지? 나도 소경일 수 있을까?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주님 말씀은 철학적인 말이 아니고 의미심장한 말이 아니고 진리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문학적인 표현이 아니라 이 말이죠. 주님이 오신 것, 소경된 자는 보게 하려고 한 것이다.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에 어떤 사람이냐면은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사람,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적어도 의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에 세리와 창기로 비롯된 죄인들 천지일지라도 우리는 그들과 같지 않고 의인이다. 구별된 의식이 있다 이 말이죠. 우린 저들과 같지 않다. 적어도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는 눈에 띌 것이다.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소경되었던 자가 나아가지고 눈을 뜨게 된 사건 앞에서 논쟁이 붙은 것입니다. 작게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는가? 당사자가 간증을 했습니다. 예수란 이가 내 눈에 진흙을 이겨서 바르더니 실로암 못에 가 씻으라고 해서 그대로 했더니 눈 떴습니다. 부모에게 묻습니다. 진짜 맞는 말이냐? 맞습니다. 내가 이들의 부모인데 저는 본래 보지 못했던 자인데 지금 눈이 성해서 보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하신 것을 꼬투리 잡아가지고 이건 가짜야, 짝퉁이야. 만약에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라면 어떻게 안식일을 범하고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어? 그러나 일말의 양심 있는 바리새인들은 아니다. 이런 일들을 아무나 할 수 있느냐 하고 서로 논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 이 사람이 눈뜨게 하신 것, 이걸 가지고 정말 하고 싶은 말씀이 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복음서에 보면은 주님이 소경을 고치신 이야기가 여러 나오지요. 이 사건은 예루살렘에서 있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 이름은 안 나오지만 저 여리고에 있던 바디매오라는 소경 거지는 주님이 그도 눈뜨게 하셨고 이름도 성경에 나와요. 이 둘뿐만 아니라 주님이 여러 군데 가셔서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앉은뱅이 일으키시고 하신 역사는 너무나 많아서 성경에 다 기록하지 못하고 주님은 그 일을 주님만 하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너희도 가서 눈먼 자를 보게 하라 하고 귀신을 쫓고 병자를 고치라, 귀신, 죽은 자를 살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주님께서 소경을 고치셨을까? 물론 그 캄캄한 세상에서 한평생 사느니 눈 뜨고 사는 게 편하겠지요. 좋겠지요. 하지만 그 정도를 위해 주님께서 소경을 고치셨을까? 우린 조금 더 주님 말씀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내가 온 것, 세상을 심판코자 함이다. 곧 소경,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려고 왔다 했어요. 보게 하려고 왔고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보는 자들은 소경 되게 하려고 왔다 하셨습니다. 즉 본다고 한 자들은 영원히 보지 못하게 하려 왔다. 눈만 뜨게 하려 하신 게 아니라 소경 되게 하려 왔다. 이게 주님의 심판이라 이 말이죠. 그것은 지금 시력이 멀쩡한 사람들 다 캄캄해지게 하신다는 말이겠습니까? 주님은 시력이 없는 사람들을 소경이라 하지 않았어요. 주님 자신을 알아보지 못한 사람들을 소경이라 하신 거예요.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자, 이 사람에게 주님 말씀하시기를 네가 그를 보았느니라 하셨어요. 그러나 바리새인들이 하고 싶은 말씀은 너희는 그를 보지 못했다. 왜? 네 스스로가 본다고 하니 너는 그를 보지 못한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종교는 뭐냐 하면 셀프 구원입니다. 자기 스스로 구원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면 또 이것을 알면 나는 구원받을 수 있다. 우린 이런 사상들은 조금도 용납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건 예수와 상관없기 때문이죠. 소경은 스스로 볼 수 없습니다. 주님 말씀에 의하면 그분이 보게 하셔야만 볼 수 있어요. 그분이 진흙을 바르고 실로암에 가 씻으라고 말씀하실 때에 비로소 이 사람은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내가 소경인가? 이것은 이천 년 전의 바리새인뿐만 아니라 예수를 오랫동안 믿고 교회에 나온 우리 각각의 사람도 적어도 일생에 한 번쯤은 질문해 봐야 됩니다. 남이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에게 나는 소경인가? 나도 소경인가? 이것이 신앙을 제대로 갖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예수를 보지 못한 사람, 그분이 그 앞에 계시고 말씀하시고 그들 앞에서 역사하실지라도 그를 보지 못하는 사람을 성경은 소경이라고 합니다. 주님은 자기를 보지 못한다고 한 사람들은 보게 하시려고 왔고, 나는 예수 없이도 볼 수 있다는 사람들은 소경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바리새인을 눈뜨게 하신 적이 없어요. 단 한 사람도 오히려 그들에게 아주 모질게 말씀하셨죠. 독사의 자식들아, 화 있을진저 너희가 천국문을 막고서 너희도 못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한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소경이 되어서 소경을 인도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셨어요. 주님 말씀은 바리새인들은 소경이다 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은 니고데모가 밤중에 와서 예수님과 대화를 합니다. 그때 말했죠. 랍비여, 우리는 당신이 누군지 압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을 보니까 이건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 분명합니다. 라고 제법 예수를 아는 채 했어요. 그때 주님 말씀은 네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 말씀 무슨 뜻일까요? 너 나 지금 못 보았다 이 말입니다.
너는 나를 본 줄 아는데 너 나 본 게 아니야. 우린 이 다음에 주님 만날 그때가 궁금할 수밖에 없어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 그때 와가지고 주여 주여 내가 주를 압니다. 내가 주 이름을 선지자 노릇하고 내가 주 이름을 귀신 쫓고, 그때 주님을 안다고 자신 있게 말했던 사람들에게 주님이 하신 말씀은 나는 너희를 모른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는 날들이 각각 다릅니다. 그러나 똑같은 것은 우린 다 그분 앞에 설 때가 올 겁니다. 그리고 그때 구분이 있을 거예요. 그분이 안다고 하신 사람과 그분이 모른다고 하신 사람. 그때 주님을 바로 이분을 내가 찾고 이분을 따라왔다고 감격하며 기뻐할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님과 낯설은 만남을 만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린 지금 소경인가 하는 이야기는 지금 제가 멋있는 말을 이 가을에 기뻐하는 가을에 사색적인 말씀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저와 여러분의 영혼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소경이 되었느냐 아니냐 차이는 천당과 지옥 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볼 수 있느냐? 그 사람은 눈뜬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죄가 사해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스스로 나는 본다고 여긴 사람은 주님께서 소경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는 자기 죄가 여전히 그에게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눈 뜨고 안 뜨고 이 밝은 대명천지를 보고 안 보고 문제가 아니라 죄가 있느냐 옮겨지느냐 문제와 연결되어 있어요. 예수를 볼 줄 아는 사람은 눈 뜬 사람이고 죄가 옮겨진 사람. 정말 우리는 이 시간에 자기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나도 소경이냐? 그리고 주님이 소경되게 만드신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보게 하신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나도 눈 뜬 사람, 영적 생활은 눈 뜬 것처럼 하는 것입니다. 더듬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눈 뜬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영적 생활입니다. 예수도 알고 하나님 나라도 알고 진리도 알고 생명도 알고 예수 이름도 알고 하나님의 말씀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옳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소경인 것입니다. 과연 그럼 우리 소경인가?
솔직히 말씀드려 저는 아직도 예수를 눈으로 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저는 눈 뜬 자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를 본 사람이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죠. 어린아이를, 갓난아이를 안고 있는 모습 보신 적 있죠? 이제 생후 며칠이 안 돼가지고 어머니 품에 안겨서 새근새근 잠자든지 혹은 젖을 먹는 아이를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아이는 눈 뜨고 엄마를 확인하고 웃고 그 다음에 눈 뜨고 젖 먹지 않습니다. 거의 눈 감은 채입니다. 나중에 눈을 뜨고 눈 맞출 때까지는 꽤 시간이 걸리죠. 근데 그런 애 보고 얘 소경이네. 당신 어쩌다 소경을 낳았어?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왜? 좀 있으면 눈 뜰 터이니까. 그리고 그렇게 출생하기 전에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내내 그 아이는 태중에 있을 때 눈을 떴을까요? 감았을까요? 나오자마자 바짝 엄마 안녕? 아마 그 사람 기겁할 겁니다. 아빠 안녕? 했다가는 내가 무슨 괴물을 낳았나 할지 몰라요. 태중에 있을 때에 아이는 눈 뜨지 않습니다. 그러나 엄마와 함께 숨을 쉬고 있어요. 엄마가 주는 양분을 먹고 자랍니다. 십 개월 동안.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하더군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삶은 마치 태중에 있는 십 개월과 같다고. 그래서 우리가 비록 그분을 직접 보지 못하지만은 하늘로부터 오는 신령한 양식을 받아서 먹고 또 하늘의 신령한 호흡으로 사는 것. 이게 성도의 생애다. 그 다음에 마침내 그 아이가 이 땅에 태어나서 밝은 빛을 보는 것처럼 성도들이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고 마침내 거듭나서 하늘에 갈 때에는 그때 비로소 우리는 그분을 볼 것이다. 얼굴과 얼굴을 대면해 볼 것이다. 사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성도만 그를 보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볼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씀하기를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핍박하고 미워한 사람들도 그때는 누구나 다 예수님의 얼굴을 볼 것이고 성도는 물론이고, 그러나 그 이후에 영원히 우리는 천국에서 그분을 뵙고 그분과 함께 영생할 겁니다. 비록 지금 우리 육안으로는 그를 보지 못해도 우리는 소경이 아니라 눈뜬 자가 되게 하셔서 눈뜬 사람으로 영적 생활하다가 마침내 육체를 벗고 그 앞에 설 때 우리는 그분을 직접 대면해 볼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육안으로 주님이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소경은 지금 내가 내 눈으로 보여 안 보여? 예수 보여 안 보여? 그 문제가 아닙니다. 마치 갓난아이에게 얘 눈 감고 있는데 무슨 얘 눈먼 애를 낳았어? 눈 좀 성한 애를 낳지. 이런 말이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그럼 지금 내가 눈 뜬 자가 되었다는 것, 주님에 의해서 눈 뜬 사람이 되었다는 분명한 증거가 뭐냐? 그것은 예수님 한 분만으로 진정 만족을 누리는 것입니다. 주님이 눈뜨게 하신 사람은 달라요. 뭐가? 그때부터 다른 욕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 입에서 나온 말, 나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누가 있어 안심이고 누가 있어 평안하고 누가 있어 도움이 되고 누가 있어 힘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게는 오직 예수님만 계시면 됩니다. 이것이 주님이 눈뜨게 하신 자의 공통적인 경험이에요. 제가 요즘에 종종 떠오른 찬송가 가사가 이백사 장에 나와 세상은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여러분, 그 찬송가를 작시한 분이 눈먼 자인 거 아십니까? 그는 앞에 안 보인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는 주옥 같은 찬송을 써가지고 많은 성도 입에서 부르게 됐어요. 비록 육신의 눈은 안 보이지만은 나와 세상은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지금 우리가 한두 해도 아니고 십 년, 이십 년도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십 년 넘게 예수 믿었지만 이렇게 나와 세상은 간 곳이 없고 오직 주만 보이는 눈뜬 자가 된 삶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심지어 목사이지만 이런저런 일 때문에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다가 마침내 정신을 차리는 것이 뭐냐면 나와 세상은 간 곳이 없고 오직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주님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사람, 눈뜬 사람입니다. 세상에 그 무엇도 뺏을 수 없는 이 감격과 기쁨, 또 아까도 우리 찬송 특송이었습니다만 정말 초막이든지 빈들이든지 내 주 예수 모신 그곳이 하늘나라라고 고백하는 사람이야말로 눈뜬 사람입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가 감사해서 내 삶의 조건이 이것 빠지고 저거 있고 이거 없고 저거 있는 것 때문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내가 어디 가든지 무슨 일 하든지 어느 때이든지 나는 주님이 계셔서 비로소 보게 되었고 주님이 계셔서 어두운 눈이 밝아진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확실히 눈뜬 사람이에요. 수십 년을 예수 믿어도 아직도 사람 때문에 어른거리고 사람이 나를 방해한다고 힘들어하고 돕는다고 좋아하고 조그만 일 하나하나에 웃다가 울다가 주님이 안 보이는 삶을 살아온 시간들이 우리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말 소원하기는 오늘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저를 포함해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주님이 눈을 뜨게 하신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젊은이들도 세상에 눈을 떠서 주님이 안 보이는 사람이 없고 주님, 주님이 보이기 때문에 세상에 안 보이는 이 놀라운 역사가 꼭 있길 바랍니다. 핸드폰 참 해롭다고 해요. 앞으로 핸드폰은 해로운 폰이라고 해야 할 것 같아요. 특히 밤에 깜깜할 때 그 강렬한 빛을 눈이 쏘이면은 눈이 금방 망가진다고 합니다. 나이 든 사람뿐만 아니라 젊은이도 가차없이 그 시력을 잃고 백내장이 오고 나중에는 실명까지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핸드폰 하려면 꼭 불을 환하게 켜놓고 하시고, 지금 세상이 핸드폰 같아요. 거기에 빠져있다 보면은 나중에 눈의 시력을 잃습니다. 세상에 빠져있으면 예수가 보이겠습니까? 그러나 예수가 보이면 세상은 보이지 않겠죠. 과연 무엇이냐? 지금 내가 교회에서 목사요, 장로요, 권사요, 안수집사요, 또 교사요, 구역장이 하지만은 과연 내 눈에 예수가 보인다면 나는 눈뜬 사람이고, 그래서 그분을 따라가고 그분을 섬기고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한 것을 늘 기뻐할 것이고, 수십 년 믿어도 예수가 안 보인다면 소경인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온 교회가 다 눈뜬 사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을 봐도 주님이 안 보이는 일들 우리 많이 경험했지요. 성경을 읽은데도 주님 말씀이 안 들려와가지고 지루한 적 많았지요.
그러나 성경을 보면 하나님 나라가 보이고 주님 말씀을 들으면 주의 음성이 들리는 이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심령에 가장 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실 때 주여 내 눈을 뜨게 해달라고, 정말 나는 소경됨을 이제 면하고 내가 소경인 것을 인정하오니 주님 내 눈을 뜨게 해달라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 눈 떴던 자들을 주님 불쌍히 보시옵시고 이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주님께 눈을 뜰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원합니다. 주님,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역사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참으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눈을 떠서 소경됨을 면하게 도와주옵소서. 세상의 의사가 고칠 수 없는 이 눈먼 소경된 것, 우리 주님은 눈뜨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사오니 그 주님의 뜻이 오늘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수십 년 동안 믿는다고 하고 기도한다고 하고 말씀 본다고 하고 봉사한다고 했지만은 소경으로 살아왔던 신세를 다 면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제부터 눈 뜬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진정 소원하오니 우리 교회는 아이부터 어른까지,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가 다 이제 예수를 만난 눈 뜬 자가 되게 하시고, 태중에 있는 십 개월처럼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주의 일하다가 마침내 주님이 오라 하실 때 우리는 그 광명천지보다 더한 곳에서 주님을 면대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그 영광을 꼭 얻게 도와 주시옵소서. 어두운 눈을 밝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